안녕하세요, 히라입니다. 오늘은 빈티지 한 떡메모지랑 인스들을 판매해보려고 하는데요. 그러면 떡메 믹스부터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거 N장, 이거 두 장, 이거 한 장, 이거 한 장, 이거 한 장, 이거 한 장, 이거 N장, 이거 두 장, 이거 두 장, 이거 N장, 이거 한 장, 이거 두 장, 이거 N장, 이거 N장 이렇게 해가지고 총 육십오 장이 들어갑니다. 그럼 인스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이런 인스, 이런 해바라기, 이런 리본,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인스는 총 이십 장이 들어가요. 이렇게 빈티지한 것들만 모은 빈티지 박스 구성 영상이었고요. 구매하고 싶으신 분은 설명란에 있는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이 외에 랜덤 박스 구매하고 싶으신 분은 또 오픈 채팅방으로 연락 주시면 돼요. 그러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